안녕하세요, 음식가입니다. 오늘은 롯데리아 아이러브 홈키트 내손내맘 버거 체험단이 되어서 밀리터리 버거 홈키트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체험단이 되니까 굿즈도 따로 주시더라고요. 티셔츠, 배너, 펜 등이 들어있었습니다. 티셔츠 로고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집에서만 아껴서 입어야겠습니다. 홈키트는 미트미트, 새우미트 두 가지가 있었고 저는 새우미트에 토마토 패티, 베이컨 등의 토핑을 추가로 해서 주문했습니다. 밀리터리 버거 가격은 육천사백 원이고 한 판으로 총 두 개 정도 되는 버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오, 배식판 같은 데다가 소스, 빵, 패티 등이 나눠져서 담겨왔고 키친타월, 비닐장갑 등과 같이 포장되어서 왔습니다. 맛있게 먹는 방법으로는 계란 후라이, 스프, 잼 등과 같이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혹시 식어서 왔다면 전자레인지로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 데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확인해보니 아직 따뜻해서 그대로 먹었습니다. 열어보니 소스 두 가지, 마카로니 샐러드, 야채 샐러드 등이 같이 들어있었습니다. 이걸 이제 자기 원하는 대로 조립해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소스 중 한 개는 불고기 소스고 한 개는 새우 패티 소스인가 봅니다. 장갑은 간지나게 껴주고 소스를 먼저 바를까 하다가 따뜻한 빵 위에 치즈가 살짝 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치즈 먼저 올리려고 했는데 치즈가 따뜻한 빵 사이에 있어서 그런지 치즈가 이미 녹았더라고요. 치즈 떼기가 조금 힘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치즈 얹고 고기 얹고 소스, 베이컨, 햄, 새우 패티, 토마토 빵까지 쿰척쿰척 푸짐하게 올렸습니다.
진짜 원하는 대로 다 올리니까 햄버거 덩치가 크더라고요. 한 입에 꿀꺽 해보려고 했는데 들어가지가 않았어요. 좀 적당한 크기로 만드셔야 먹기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것저것 넣으니까 뭔가 수제버거 느낌이 난달까? 아주 조금? 아무튼 뭔가 더 푸짐한 느낌도 들고 만드는 것도 편해서 어중간한 버거 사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나은 것 같고, 고기 종류가 되게 많다 보니까 한 번에 먹으면 느끼할 수가 있어서 토마토 토핑은 진짜 꼭 추가해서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느끼한 게 싹 가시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. 아, 그리고 지금 찾아보니까 패티를 한 장 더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한 장 더 준 거고, 기존에는 두 장 아닌 한 장만 준다고 합니다. 이벤트 기간이 이번 달 말까지니 안 드셔보신 분들은 이번 달 내로 시켜 먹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